록시땅 로즈가 어? 리뉴얼이 됐다고? 향수 뺨칩니다. 너무 좋던데요? 막 애기 궁뎅이 같아. 그런 포근함이에요. 크리드 어벤투스 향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지속력이 미쳤던데요? 모든 제품 중에 이걸 가장 추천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춤추는 선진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미쳤어요. 너무 추워. 그래도 저의 사랑 토피넛 라떼가 나왔습니다. 토피넛 라떼를 먹을 때가 왔다? 이제 1년 다 간 거다. 으더라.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찍으려고 하냐면 제가 새롭게 발견한 제품들이 있어요. 진짜 이거는 와 너무 좋은데? 내가 이걸 모르고 살았다고? 할 정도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 제품들을 여러분께 꼭 추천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Go go! 네, 저번 영상이 바디로션 추천 영상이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빼먹었더라고요. 바로 짜잔! 러쉬의 카마크림 바디로션입니다. 여러분들 러쉬의 카마 향기 다들 아시죠? 제가 향수 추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한 적 있었던 향기인데 그 향기를 한마디로 설명하면 아라비안 나이트 오렌지 나무 향이거든요. 약간 중동스러우면서도 요가원이 떠오르는 상큼한 오렌지 향이에요. 한번 맡으면 잊혀지지가 않는 존재감이 강한 그런 향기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카마의 향기를 그대로 담아낸 바디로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이 바디로션을 바르고 충격을 받았던 게 뭐냐면 <laughs> 진짜 발향력이 미쳤어요. 웬만한 향수들 다 잡아먹습니다. All kill! 카마 향수도 존재감도 강하고 발향력도 세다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향수 뺨칩니다. 뚜껑에 남아있는 내용물을 살짝 덜어가지고 이렇게 손등에 살짝 발랐어. 거짓말 안 하고 제 방이 온통 이 향기로 가득 차는 거예요. 요만큼 발랐어. 요만큼! 보시면은 되게 요거트 같은 제형이거든요. 정말 작은 미세한 알갱이가 아주 살짝 들어가 있어요. 얘를 제가 또 가지고 온 이유가 있지. 보습력이 미쳤어. 엄청 촉촉해요. 피부 자체를 쫀쫀하게 잡아주면서 피부 속까지 보습력이 그냥 꽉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약간 적당한 유분감이 싹 감싸면서 매끈매끈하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제형의 바디로션입니다. 향기, 보습력, 마무리감 모두 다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 물론 이 카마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강한 향기이기 때문에 제 영상만 보시고 어? 향기 좋다고 했으니까 사야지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직접 러쉬 매장에 가셔서 한번 시향을 해보시고 그리고 또 향수랑 바디로션 다르니까 바디로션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오히려 카마 향수보다 바디로션이 더 좋았던 게 향기 자체는 똑같은데 특유의 그 중동스러운 향기 가 이 바디로션에서는 조금 덜 하더라고요. 그냥 단순한 오렌지 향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중동중동스러운 오렌지 향이라는 거. 러쉬에서 바디로션은 처음 사용해보는데 진짜 미친 보습력에 감동받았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카마 향수를 잘 사용하고 있었다 혹은 오리엔탈적인 향기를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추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바디 로션만 언급을 했었는데 보습에서 또 빠질 수 없는 게 바디 오일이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온 것이 바로 짠! 일리윤의 MD 레드 이치 케어 오일입니다. 자, 이 오일 같은 경우에는 무향 바디 오일입니다. 어떠한 향도 나지가 않아요. 평소에 향수, 향기 나는 바디로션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보습력만 더 채워줄 수 있는 이렇게 무향 바디 오일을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바디로션을 발라주고 조금 부족한 부위에는 이렇게 무향 바디 오일을 레이어링 해주면서 사용해주거든요. 여기에는 뭐라 되어 있냐면 face and body oil이라고 되어 있어요. 저는 얼굴에까지는 사용하지 않고요. 몸에서 가장 건조한 부위, 저는 다리가 가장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종아리 부분, 그리고 아킬레스건 쪽, 엉덩이 <laughs> 그리고 제형 자체가 엄청 오일리하지가 않고 산뜻하고 그냥 물 같거든요, 여러분. 발랐을 때 끈적거린다거나 막 기분 나쁜 끈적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피부 타입이 겨울에 건조한 부분에 사용해주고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평소에 순한 바디 오일을 찾고 있었다, 향기가 없는 바디 오일을 선호한다 하셨던 분들은 요 일리윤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짜잔! 아비브 핸드크림 타입 S입니다. 제가 아비브의 타입 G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 다들 아시죠? 왠지 모르겠는데 핸드크림을 자꾸 이 S를 바르게 되더라고요. 이 S는 어떤 향기냐면 푸릇푸릇한 무화과 향기예요. 딥티크의 필로시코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S 무조건 좋아하실 거예요. 보시면 제형 자체가 엄청 가볍고 산뜻하거든요. 뭔가 핸드크림을 바른다기보다 핸드 에센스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향기 너무 좋아. 싱그럽고 푸릇푸릇한 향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S 추천드리는데 무화과의 달콤함이 이 나뭇잎에 쌓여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달콤함과 푸릇함의 밸런스가 너무 좋은 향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생긴 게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요. 맹구가 몰 것 같은 돌같이 생겼어요. <laughs> 이렇게 열어서 쭉 짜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보통 이렇게 입구가 되어 있으면 짜도 잘 안 나올 때가 있어. 그럼 진짜 열받거든요. 근데 이 아비브는 짜도 잘 나오는 게 마음에 들었어. 제가 필요한 만큼만 짜서 사용할 수가 있더라. 물론 아직 제가 내용물이 많이 남아있어서 잘 나오는 걸 수도 있죠. 그래서 요즘에 가방 속에 넣어 다니면서 건조할 때마다 수시로 발라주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핸드크림 같은 경우에는 너무 꾸덕꾸덕하고 보습력이 강하게 되면 왠지 모르게 찝찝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볍고 산뜻한 타입의 핸드크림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추천! 자, 오늘 제가 이 영상을 꼭 찍어야겠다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짠! 바로 요 록시땅 로즈 오 드 뚜알렛 때문입니다. 왜냐? 아니 저번 영상 댓글에 어떤 분께서 언니 록시땅 로즈가 리뉴얼이 되었다고 하는데 향기 변하지 않고 똑같나요? 라는 댓글이 달린 거예요. 그래서 어? 리뉴얼이 됐다고? 그래서 바로 매장에 달려가서 테스트를 했는데 똑같네. 향기는 변한 게 없고 케이스 용량 가격만 바뀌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니 잠깐만, 집에 와서 시향지를 다시 맡아보는데 향기가 좀 다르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래서 제가 그날 바로 이 리뉴얼된 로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리뉴얼 전과 후를 비교하면서 테스트해봤어요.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좀 달라졌어요. 아니 근데 뭐 향기 자체가 엄청 크게 막 큰 틀이 변한 게 아니에요. 근데 저는 뭐다? 록시땅 로즈 러버다. 제가 얼마나 애정하는지 여러분들 더 잘 아시잖아요. 그런 저는 알 수 있다 이거야. 달라졌음을. 일단 뿌려볼게요. 좋아요. 근데 뭐가 조금 달라졌냐면 제가 이 로즈를 좋아했던 이유는 처음 딱 분사를 하자마자 느껴지는 페퍼의 향기와 로즈의 향기였거든요. 근데 리뉴얼 후 버전에는 페퍼의 향기가 좀 많이 죽었어요. 팡팡! 창창! 약간 좀 톡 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향기가 전체적으로 뭉근하고 야들야들해진 느낌이 들었어요. 물론 아주 살짝 톡 쏘는 향도 있어요. 있는데 성격이 많이 착해졌어. 약간 리뉴얼 전 로즈는 얼굴 예쁜데 할 말은 다 하는 그런 이미지였다면 이 리뉴얼 후 버전 로즈는 아 얼굴 예뻐. 성격도 착하고 차분하고 인자하고 공부도 잘하는 공주님 느낌이에요. 그리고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는 게 향기는 그래. 그래도 크게 달라진 건 없어서 계속 잘 뿌릴 것 같거든요. 근데 용량이 75ml에서 50ml로 줄었어요. 근데 8만 원에서 9만 원으로 가격은 10,000원이 올랐어요. 아 왜요? 왜 때문이죠? 케이스도 오히려 리뉴얼 전 버전이 더 예뻐. 뒤에 막 이렇게 장미 모양도 있고. 유일하게 개선이 된 점은 뚜껑입니다. 뚜껑. 지금 뚜껑이 없는 거 보이시죠? 이게 되게 헐거웠어요. 가방에 넣고 다니면 그냥 어느 순간 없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리뉴얼 후 버전은 살짝 더 단단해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분께서 댓글로 록시땅 로즈 계속 뿌리실 거냐라고 물으셨는데 당연하죠. 평생 뿌릴 겁니다. 그래도 혹시 모를까 여러분 꼭 매장에 가셔서 직접 뿌려보시고 테스트 해보시고 잔향까지 느껴보신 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짜잔! 아닐로 라임 선데이 오드 perfume입니다. 제가 아닐로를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항상 추천템을 보면 아닐로가 있어. <laughs> 제가 아닐로 향수들을 전체 다 맡아봤는데 그중에서도 이 라임 선데이를 오늘 가지고 온 이유가 뭐냐? 이게 뿌리면 뿌릴수록 크리드 어벤투스 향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완전 돈독 저렴이다는 아니지만 뭔가 이걸 계속 뿌리면 뿌릴수록 크리드 어벤투스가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제 주변 사람들도 이걸 맡더니 크리드 어벤투스랑 되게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었구나. 왜 내가 이 향기를 맡으면 자꾸 기분이 좋아지지 했더니 크리드 어벤투스랑 비슷했기 때문이었어. 그래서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들이 뿌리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 fresh하고 깔끔한 이미지의 향기입니다. 그러니까 해가 쨍쨍한 날에 풀숲에서 레모네이드를 먹는 느낌? 진짜 이 향기를 맡으면 맑아져요, 정신이. 지속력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오래 가진 않습니다. 한 3시간? 그래서 평소에 크리드 어벤투스 향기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 라임 썬데이 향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향수가 아니라 라임 썬데이 샴푸도 나오고요. 헤어 비기너 뭐 트리트먼트 다 나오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들로 경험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추천!
짠! <laughs> 이건 뭐냐면 르라보 시티 익스클루시브 머스크입니다. 제이홉님의 인생 향수라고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일단 르라보의 시티 익스클루시브는 매년 9월 달에 구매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꼭 한번 시향하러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9월 말이 돼버린 거예요. 일단 그럼 온라인몰에서 1.5mm라도 한번 구해보자 해가지고 요 머스크를 1.5mm를 샀거든요. 이것도 17,000원이에요. 그래서 잔뜩 기대를 하고 시향을 했어. 근데 너무 좋은 거야. 꼬릿꼬릿함 전혀 없고 정말 깨끗하고 투명하고 맑은 그런 머스크 향기가 나는 거예요. 와, 진짜 너무 좋다 해가지고 사고 싶다고 가격을 딱 봤는데 50ml가 50만 원. 장난하냐고. 너무 비싸잖아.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품절이 되는 거야, 실시간으로. 근데 뭔가 오히려 다행이다. <laughs> 이거는 사도 문제고 안 사도 문제인 거야. 사면은 통장이 문제고 안 사면은 이 나의 마음이 문제지. 근데 내년에는 이 머스크 적금을 들어서라도 무조건 구매를 하려고요. <laughs> 아주 살짝의 꼬릿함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머스크 향조 특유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진짜 막 애기 궁뎅이 같아. 그런 포근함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진짜 지속력이 미쳤던데요? 이 샘플이기 때문에 퓨 이렇게 나와요. 근데 향기가 하루 종일 나요. 좀 심하게 오래 있어요. 대신에 이게 발향력이 좋진 않아요. 발향력이 안 세서 더 좋아요. 진짜 내 살에서 날 것만 같은 그런 포근한 향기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잔향이 은은하게 내 살결에 남아있다. 추천! 내년에 꼭 구매한다. 자, 다음은 스킨케어 제품을 보여드릴 건데요. 짜잔! 셀라딕스 히알루로닉 인텐스 크림입니다. 이건 제가 사용을 많이 한 게 보이시죠? 그냥 딱 봤을 때는 적당한 수분감 아니겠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정말 산뜻한 제형인데도 피부 속에 수분감을 마구마구 먹여줍니다. 그리고 발림성도 너무 우수하고요. 겉도는 거 하나 없이 정말 빠르게 피부에 흡수가 돼요. 스킨케어도 하기 싫다 하는 날에는 그냥 이것만 듬뿍 짜서 얼굴에 펴바르고 잡니다. 그렇게 대충 펴발라도 알아서 피부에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튜브 타입을 좀 선호하는 게 손으로 퍼서 쓰는 것보다 이렇게 쭉쭉 짜서 쓰는 게 훨씬 더 위생적이기도 하고 편하거든요. 그래서 손이 정말 자주 갔던 것 같아요. 요즘에 진짜 이것밖에 안 써요. 요즘같이 쌀쌀해지고 점점 차가운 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는 수분크림은 필수니까요. 꼭 꼼꼼하게 바르기. 데일리로 매일매일 바르기 좋은 수분크림 뭐 없을까요? 하신다면 요 셀라딕스 추천드릴게요. 추천! 자, 다음은 선크림을 보여드릴 건데요. 짜잔! 리얼 베리어 세라 수분장벽 선크림. 여러분 제가 이걸 처음 딱 발랐을 때 깜짝 놀랐던 게 기억이 나요. 보습력 미쳤어요. 그냥 수분크림 바르는 것 같아요. 건조할 때 피부를 한번 싹 만져보면 되게 거칠거칠하잖아요. 근데 보습감과 영양감을 쫙 채워줬을 때 피부를 만져보면 벨벳을 만지는 것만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근데 이 선크림을 바르고 나면 딱 그 느낌이 들어요. 순식간에 피부가 수분감을 쫙 먹으면서 보습력을 미친 듯이 침투시킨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인데 피부 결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거는 펴바른 직후보다는 시간이 조금씩 더 지나면서 더 촉촉해지는 게 느껴져요. 저는 보통 선크림을 정말 듬뿍 짜서 바르거든요. 거의 수분크림 수준으로 발라주는데 톤업 크림을 바르게 되면 아무래도 많이 바르게 되면 허옇게 뜨기 때문에 양 조절을 해서 바르는 편이에요. 근데 이 선크림은 톤업 기능도 없기 때문에 진짜 그냥 수분크림 바르는 것처럼 듬뿍듬뿍 발라줘요.
이게 톤업이나 백탁의 느낌이 전혀 없는데도 뭔가 피부가 화사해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눈 가까이에다가 발라도 눈시림도 없습니다.
아무리 듬뿍 발라도 뭐 밀리거나 하는 것도 없고 피부 속에 보습력이 녹아들듯이 melting이 되면서 촤르르하게 마무리가 돼요.
이 피부가 보습감이 미쳤어요. 이 피부 결도 다르고 제가 엄청 듬뿍 발랐는데도 너무 잘 펴발리고 이 차오르는 이 수분감 미쳤다. 이 melting된 이 느낌.
그렇다고 선 에센스 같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제형이 에센스라든지 세럼보다는 확실히 크림 쪽에 가까워요. 선크림이랑 수분크림을 합쳐놓은 듯한 느낌. 진짜 급한 날에는 하나만 바르시면 돼요. 건성, 지성 다 써도 돼. 선크림은 365일 내내 발라줘야 하지만 어쨌든 이런 수분감은 겨울철 특히 신경 써줘야 되잖아요. 이제 곧 칼바람, 히터바람 속에서 살아야 하는데 그럴 때 무조건 필수템. 겨울맞이 선크림 찾고 있다 하신다면 이 리얼베리어 수분장벽 선크림 추천드릴게요. 추천! 넘버즈인 글루타치온 C 아로마 massaging deep cleanser. 여러분, 이거는 클렌징 오일인데요. 진짜 제가 처음 이거를 쓰는 순간 혼자서 뭐라고 했냐면 미쳤다. 뭐야 이거? 너무 좋은데? 스파 온 것 같아 라고 했던 기억이 나요. 어떻게 클렌징 오일에서 이런 향기가 날 수 있지? 라면서 충격을 받았던 제품이에요. 정말 고급 스파에서 아로마 마사지 받는 그런 향기거든요. 얘로 클렌징을 해주면 노폐물, 피지 이런 것도 다 잡아주고 피부도 맨들맨들해지고 속당김도 없고 대만족. 대신에 엄청 진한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아이 메이크업이 살짝 남아있었어요. 그 점 빼고는 너무 만족스러웠다. 데일리 메이크업이라든지 웬만한 메이크업은 다 지워집니다. 클렌징 오일 새롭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 짠! 쿨리타 레몬 러쉬 mouthwash입니다. 이건 제가 생일 선물로 받았던 것 같은데 처음 딱 받았는데 무슨 주스인가? 술인가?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가글이었어. <laughs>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근데 가글이 맛있어. 상큼한 레모네이드 맛이 나요. 근데 대신에 이거는 엄청 입안이 화해지는 그 정도의 가글은 아닙니다. 강력한 화음을 원하시는 분들보다는 적당히 상쾌해지면서 욕실에 놔뒀을 때 인테리어적으로도 예쁘면서 너무 맵지도 않은 그런 무난한 가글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예쁘잖아. 받는 사람이 기분이 좋더라고. 추천!
짜잔! 프리미엄 터치 헤어 마스크 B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를 일본에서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캐리어 무게 때문에 포기를 하고 왔었던 그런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제 올리브영에서도 이걸 팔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지. 왜 유명한지 알겠더라. 너무 좋던데요? 저는 염색도 자주 하고 펌도 자주 해서 머리 끝쪽이 좀 많이 손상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샴푸와 트리트먼트만으로는 이 푸석푸석함을 잡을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와, 진짜 이거는 쓰자마자 막 끝이 막 팔랑팔랑 날렸었는데 영양감을 쫙 채워주면서 묵직해진 그런 느낌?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그냥 샴푸 해주고 이거 바르고 한 3분 있다가 헹궈내거든요. 그러면 진짜 달라. 극손상모 전용이거든요. 확실히 찰랑찰랑해집니다. 정말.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샴푸 광고 보면 막 숱 많은 모델분 머리가 비단처럼 막 찰랑찰랑 거리잖아요. 그런 약간 묵직한 찰랑찰랑함? 요거 하나만 바꿨는데도 머릿결이 확실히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향덕이잖아요. 향기 안 좋으면 또 안 쓴다. 향기가 너무 좋은 거야. 예쁜 fruity floral 향기가 나요. 그러면서 살짝의 머스크 향까지. 이건 사용할 때도 기분이 좋고 사용 후에 머리카락을 만지면서도 기분이 좋고, 그리고 이제 다가올 겨울에는 머리카락도 훨씬 더 푸석푸석해지기 때문에 고영양감으로 꽉 채워줘야 한다. 어쨌든 지금까지는 만족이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한번 써볼게요. 추천! 자, 여러분 마지막 제품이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나온 모든 제품 중에 이걸 가장 추천하고 싶어요. 짜잔! 다이소 후리스입니다. 진짜 이 다이소 후리스를 작년에 구매해서 너무 잘 입고 있거든요.
제 찐 최애템. 그냥 되게 평범한 후리스다. 5,000원이에요. 5,000원. 미친 거지. 스파 브랜드에서 저렴하게 후리스 많이 판매하잖아요. 근데 5,000원을 이길 순 없어. <laughs> 대신 안에 이렇게 보풀이 살짝 올라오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보풀이 올라오는데 옷에 묻진 않아요. 진짜 매일 입거든요. 매일. 그리고 지퍼가 의외로 막힘없이 잘 올라갑니다. 찝히거나 이러면 막 성질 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것도 없어. 되게 스무스해. 보이시죠? 이 정도면은 뭐 엄청 잘 올라간다 보면 돼. 어떻게 5,000원에 후리스를 만들 생각하셨어요, 다이소? 블랙 아이보리는 기본템으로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은 너무나도 유용하다라는 거. 5,000원 이상 값을 합니다. 추천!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요즘 새롭게 발견한 찐최템 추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제가 요즘에 푹 빠진 제품들 위주로만 소개를 해보았는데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으셨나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영업당한 제품이 있다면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그럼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아뿅!